그래도 괜찮겠죠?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의장님 안 보내드려도 돼요.
네.
<laughs>
음, 아, 그래. 수선화에게 정부순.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참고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토요새도 너를 바라보고 있다. 하느님도 가끔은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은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